눈물이 나더라고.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아,
하, 나 진짜 눈물 났다니까, 진짜로.
본과 2학년 되잖아? 정말 딱 두 배가 딱 많아져.
언제 졸업하지? 6학년? 7학년 기본이야.
<laughs>
진흙탕이야. <laughs> 본과 1년 딱 시작하잖아?
음, 음,
야, 공부가 일단 정말 끝이 없어. 본과 1년을 잘 버티면은 좀 나아지겠지 해서 본과 2학년 되잖아?
음.
정말 딱 두 배가 딱 많아져.
본과 4학년 하면 총 수만 장 되겠다.
그지, 그지. 본과 2학년 동안 이제 58,000장.
58,000장?
시험의 문제예요. 정말 매 시험마다 어쩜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어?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시험 보고 왔는데 절반이 모두 고르시오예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와, 내기 있더라?
한 세네 개일 수도 있는 것 같아. 나는 주로 몸이 힘들지. 전공 실습이 너무 많아가지고 같은 18학점이어도 나는 뭔가 체감상으로 36학점인 그런 기분? 이게 실습이다 보니까 또 4시간이잖아. 3학점이어도 4시간이고 그게 쌓이면은 이제 불어나는 거지. 그리고 또 매주 과제를 내주고 통강이어가지고 시간표를 짜기가 힘들어. 교양을 나는 분명 졸업해야 돼서 교양을 들어야 되는데 전공 이렇게 맡고 있으니까 교양을 어떻게 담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지. 그리고 또 이제 실습 관련된 얘기를 덧붙이자면 내가 어제랑 그저께 이틀 동안 계속 작업실에 있었거든. 집에 돌아오는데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아,
하, 나 진짜 눈물 났다니까, 진짜로.
이번에 처음 전공을 들으면서 영어 리딩을 처음 해봤단 말이야.
어, 어. 아,
수업이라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오늘의 클래스는요.
아,
수업에도 영어를 많이 쓰고 다 같이 힘들면 참 좋겠는데 <laughs> 나 빼고 다 잘해, 영어를. 3개 국어, 4개 국어 이상을 능통하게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그 수강 신청.
아.
내가 듣고 싶은데 돈도 냈는데 등록금도 냈는데 못 듣고, 생각보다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정액 관련 진로 잘 안 간다는 거, 이런 게 이제 좀 현실.
다양한 선택지의 비극이라는 표현을 쓰잖아.
아, 맞아, 맞아.
너무 다 열려 있어. 그 학점 제한도 없어. 그냥 가고 싶으면 가면 돼.
어,
너무 많은 거야, 선택지가. 그러니까 고르지를 못해. 이게 탐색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그치.
왜냐면 탐색할 시간이 별로 없고, 탐색을 해도 사실 입문 강의 하나를 들어놓고 그걸로 결정하기가 너무 애매하단 말이지.
맞아. 그걸로 결정할 수 없지.
그리고 수강 신청이 일단 빡센 학과들이 있어. 뭐 여기 있는 애들도 신청을 못 하는데 자전이 막 저도 한 자리 막 이런다고 들어갈 수 있겠어?
맞아.
그러니까 수강 신청하기 빡센 전공 과목들은 탐색조차 못해. 나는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코로나가 더해지면서 더 심각해졌는데 이제 자전은 아무래도 2학년 때 뿔뿔이 흩어지잖아.
음. 아, 진짜. 아, 그 사람들끼리?
자전에 대한 친밀도 그게 조금 낮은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다른 막 그 소수과들 보면 너무 부러워. 막
가운 입고 청진기 꽂고 요런 거랑 관련된 좀 현실을 느꼈을 거 아니야. 그런 거는.
아, 로망에 대한 현실. 아니, 그건 재밌었어. 내 지금 이제 임상 실습이라고 막 피 뽑고 막 근육 주사 놓고 이런 거 하거든.
어, 음. 아, 어, 어,
오, 근데 재밌더라고. <laughs> 어, 의료학과잖아.
음,
그럼 이제 내 실습 수업 이런 게 막 직접 동대문 가서 막 옷 찾고 소재 고르고 되게 난 되게 설레거든.
아. 나도 솔직히 말해서는 처음엔 조금 설렜지. 직접 하잖아?
아, 진짜 욕밖에 안 나와.
이제 재봉틀을 해. 그러면은 뭘 해야 되겠어? 이제 패턴 만들어야지. 패턴 만들고 이제 핀을 열심히 꽂아. 그런 다음에 선대로 재봉해야 되는데 그 핀이 시침핀이라서 손에 찔려. 나 그리고 어제 피 봤단 말이야. 근데 그
핀에 찔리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 진짜로 한 수십 번 찔려. 그럼 어떻게 했어? 머리에서 이제 화가 치밀어 오르겠지? 근데 또 시침질 제대로 안 하면은 이게 재봉선이 또 틀어져. 아니면은 뒤에 패턴이 이렇게 접혀가지고 같이 박혀. 그러면은 또 뜯어야 돼. 마음이 급하니까 이렇게 팍 뜯는단 말이야.
그거 팍 찢으면 없어지지.
그러면은 또 찢어져, 그 천이. 그럼 찢어지면은 패턴을 다시 떠가지고 만들어야 돼. 그거를 지금 그저께랑 어제 했어. 동대문 가는 것도 진짜 나는 조금 힘든 게, 동대문 일단 멀고 동대문 돌아다니는 것도 힘들고, 오늘도 돌고 왔는데 아침 9시 반까지 가가지고 진짜 힘들었어.
와. 아,
뭐 처음에 옷을 만들기 시작할 때는 이런 학과병이 있었어. 원래는 보통 같으면 요렇게 한 패턴으로 만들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절개를 해놨잖아. 이런 걸 보는 거야.
뭐 절개?
지나가는 사람들 볼. 나도 이제 옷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런 전문적인 옷들은 어떻게 마감 처리를 했는지 보는 거지. 물론 지금은 없어. 너무 지친 삶에 찌들어가지고 그런 순수했던 내 열정이 사라졌네. 응.
그럼 하는 얘기가 한 9할이 본과 얘기야 진짜.
응. 응.
막 성적 얘기, 뭐 시험 얘기, 교수님 수업 어땠다, 뭐 아, 이게 말이 9할이지 그냥 18이야 그냥.
아. 지금 욕한 거 아니지?
그냥 학과 자체가 내 삶이 되는 기분.
응.
그게 진짜 학과병 아닐까?
뭐 전공하지?
아,
이거 입에 달면서 살고 언제 졸업하지? 6학년? 7학년? 기본이야. 수강 신청을 할 때 좀 내 멋대로 하는 경향이 있어.
아,
그냥 듣고 싶으면 다 들어. 그러니까 <laughs> 졸업이 늦어지는 거지.
언제 하실 거죠?
아, 뭐 구구 군대 갔다 와도 내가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전공 애기라서 이제 내 학과 측 이런 건 많이 없는데 이제 다들 막 아야 정치외과 같은 사실 정치 외교 잘 몰라 막 이래놓고 와 저번에 미국 대선 하는데 스토리를 넘겨도 넘겨도 막 미국 대선이 막 계속 나와.
귀요미. 아,
총선도 했었잖아.
총선 때 맞아 맞아.
그냥 관심을 가진 수준을 넘어서서 막 뭐가 달라졌나, 이 선거제도로 인해서 어떤 당이 이득을 보고 어떤 당들이 이득을 안 받는가 막 이런 거를 그냥 재미로 분석해서 자기 인스타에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와, 나 그거 뭔지 알아. 그 준연동 비례대표제.
뭐 난 몰라, 난 몰라.
맞지? 너 왜 몰라?
아, 솔직히 약간 되게 우울하고 지치고 약간 인생에 답이 안 보일 때가 있거든.
응. 응.
그럴 때마다 이제 한 줄기 비친 게, 야 그래도 설인데,
<laughs> PPT 10만 장.
아 그래도 내가 이런 좋은 데 다니는데 그래도 만족해야지, 그냥 기뻐해야지, 감사해야지, 이런 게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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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깨끗해.
이거 부럽다.
<laughs> 학점을 나름 달죠. 육체적 고통과 이 정신적 고통이 있지만 그걸 이겨내면은 잘했다고 학점도 잘 주시는 것 같아. 실습이라서.
교수님이 딱 조별 토론 하세요 딱 했을 때 요런 상황을 못 견뎌 하시는 분 생각보다 많아서 얘기하고 하는 활동에서 훨씬 재밌고 교수님한테만 배우는 게 아니라 학생들한테도 배우고 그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이 수업 내적에서도 많다 보니까 외적 커뮤니케이션도 많고 정예가 진짜 그렇게 끈끈해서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싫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정해 가고 싶은데? 탁 트인 느낌이야. 왜냐면 문이과가 다 섞여 있고 전공들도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고 한 명 한 명 만날 때마다 새로운 걸 알게 되는 그 느낌이 진짜 좋고, 그리고 교수님들이 굉장히 친근하셔.
아, 그래. 진짜 그렇겠다.
교수님들이 되게 이렇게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이랑 막 소통하려고 노력하시는 경우들도 많고 막 되게 따뜻하셔.
어, 너무 부럽다, 이거. 저도 자정 가고 싶어요, 저도.
자주 오세요. 그건 좀 애매한데? <laughs>
여러분 도망가세요. 의대 정말 정말 좋은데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거죠.
아,
<laughs>
단순히 옷 입는 게 좋아서 뭐 옷 사는 게 좋아서 오려고 한다면은 오지 마세요. <laughs> 근데 진짜 실망을 할 수가 있어.
그지? 이렇게 고생하면서 사는 게 인생인가 싶다가도 그만큼 기쁜 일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laughs> 나도 나름 뭐 이제 할 때는 힘들지만 나중에 이제 다 완성하고 아 진짜 나 너무 잘했다. 내가 제일 잘한 것 같아. 애들 것 중에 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뭐 들기도 해.
말해도 돼?
<laughs> 어, 다들 애들 다 그럴걸.
아 근데 진짜 제일 잘하긴 했더라고 인스타 보니까. 물론 내가 맞아.
내 거만 본 거 아니야? <laughs>
다양한 진로를 가지고 꿈을 가지는 건 좋아요. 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거 하나 정도는 이렇게 딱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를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맞아, 맞아. 내가 고등학생 때 아무도 안 알려줬는데 영어 쓸 일이 정말 많기 때문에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음,
English necessary. 오케이? 아, 그리고 그거 하나만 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꿈이 정외과 와서 이룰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음,
국제기구 가고 싶은데 국제기구 어떻게 가요? 이런 애들도 많거든. 꼭, 꼭 확인해 보시기.
어, 음.
정말 딱 하나. 평생 공부할 자신 있고 밤새서 공부하는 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다. <laughs> 남들의 재능에 기죽지 않을 수 있는 사람.
나는 손이 빠른 사람.
글을 읽는 게 두렵지 않은 친구들.
아,
일주일에 막 몇백 페이지 계속 읽을 수 있는 자신이 있다.
자기 관리를 철저히 잘하고 주체적으로 알아보는 거 잘하고.
똑 부러지는 사람들한테 좋다.